네, 2023년 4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그 자르갈란트 쪽에 우레탄 패널로 된 교육센터가 있다 그래가지고 보러 갑니다. 저희가 올해 양매장 세 군데에 조림기술 교육센터 세 개를 지어야 되는데 뭘로 짓는 게 좋을까, 가격과 방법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제한됐기 때문에 최적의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생각하는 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패시브 하우스, 그러니까 겨울철 난방이 최소화된 거의 필요가 없는 패시브 하우스. 두 번째는 일반적인 블럭 하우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레탄 패널인데 벽돌이나 블럭은 단열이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우레탄 패널은 단열이 잘 된다 그래가지고 아마 난방비가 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걸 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하는 분은 우리 간절히 부단장님 운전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두 인턴 산사르와 운드라입니다. <laughs> 네, 특히 우리 운드라는 건축을 전공했기 때문에 오늘 조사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오늘 큰 눈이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주변이 다 눈으로 덮였네요. 네. 저거예요. 크네.
타이탄이 있네. 옛날 차.
저희가 건축을 해야 돼요.
네네.
한 200 스퀘어 미터 정도 건축 방법을 여기저기 찾고 있어요.
예, 예.
어떻게 좀 저렴하고 좀 좋은 건축을 지을 수 있을 텐데, 제가 들어보니까 GCS에서 현재 지금 건축을 하고 계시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다고 해서 어떻게 짓고 계신가, 또 건축한 애로사항은 뭔가 이렇게 좀 보고 배우러 왔습니다.
아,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아, 그러시군요.
좀, 예.
아, 네네. 아, 뭐 저는 이제 건축 분야 전문가가 아니긴 한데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사업 일환으로 여기 저희 1500 스퀘어 미터짜리 예.
아, 크네요.
그리고 작년 4월 한 10일 정도에 저희가 시작했습니다. 15일 정도에 예, 이제 그렇죠.
4월 15일에 공사를 시작했단 말씀이죠.
땅 파기 시작해서 기초공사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희 계획은 작년 9월 30일까지 완공하는 것을 계획을 했는데
공사를 땅 파기 시작해서, 예. 5, 6, 7, 8, 9, 5개월, 5개월 동안.
5개월 동안 예, 1500 스퀘어 미터를 이제 계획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작년에 그 건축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이 국경도 폐쇄되고 뭐 자재비도 오르고 해가지고 계획한 거보다 좀 많이 늦어진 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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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1년 거의 된 거죠. 제가 일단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이런 재료로, 이런 규모로, 그리고 1차 도면은 제가 직접 그려가지고 전에 저희도 2010년부터 16년까지 교육을 진행했었어요.
네. 아.
요 터에는 다른 건물이 있었고 19년에 화재가 나가지고 그 건물이 다 소멸이 돼버렸어요.
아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코이카 사업이 되면서 그 터를 아예 버리고 다 뜯어내고 새로 이렇게 짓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럼 저 터가 바로 이제 그 건물이 또 그 자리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하면서 겪었던 그런 문제점이라든지 라인, 흐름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먼저 도면을 그려놓고 있었어요.
아.
그래서 설계 업체에다가 어떤 자재로 뭐 어떤 형태로 그리고 흐름을.
그러니까 자재를 먼저 결정을 하신 거네, 그러니까 자재를.
그렇죠. 예.
지금 하고 있는 자재로 선택하신 배경은 뭐게?
그 화재예요. <laughs> 저희는 한 15년 동안 그 건물을 사용했어요. 그러더니 이게 기초가 콘크리트이긴 한데 그게 두꺼운 콘크리트가 아니라 몽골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 한 50cm 되는 두께로 해가지고 지은, 겨울이 되면 이게 이제 움직여요. 땅이 얼기 때문에. 그래서 안에 문이 안 열리거나 이렇게 마루 바닥이 올라오거나 이런 현상들이 있었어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건물은 기초가 중요하구나 해가지고 이거 할 때는 저희는 아예 그 레미콘, 그 콘크리트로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런 건물 굴조 이런 것들은 다 콘크리트로 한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기초가 중요하죠. 얼마나.
저희. 예.
이 건물 자체는 우레탄 패널로 하신 거예요?
예. 아닙니다. 건물은 일단은 그 콘크리트이고요.
콘크리트로?
골조 이런 거는 콘크리트이고 마감 그 안에 벽을 세우는 거는 그 뭐지 뭐라고 하지?
골조는 콘크리트고? 네, 네.
그거 그 훈금 덕트? 훈금 덕트 저도 육인데 블럭이에요.
블럭, 블럭, 블럭.
블럭인데 예, 벽돌은 아니고 블럭으로 쌓았고 안에 방은 마감은 다 벽돌로.
블럭.
조금 이따가 제가 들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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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겨울에도 사용을 하실 계획인 거죠?
예, 예, 저희는 이제 사계절 내내 가동이.
사계절 내내.
예,
저희가 짓고 싶은 것도 기본적으로 교육장이라 큰 강의실 있고 사무 공간 있고 그다음에 2층에는 숙소도 몇 개 있고 사람들이 출장하면 이제 묵을 수 있는 숙소도 있고 조그만 식당이라든가 밥 먹을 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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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세 개가 똑같이 들어가니까 아마 설계를 하나만 하면 똑같이 지을 수는 있을 것 같다.
예, 그렇죠.
이제 제 생각은 이제 그래요. 근데 이제 지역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셀렌게 지역은 나무가 많으니까 목재를 조금 더 많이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똑같이 지으면 될 거는 같은데 설계 업체가 저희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좋은 설계가 나와야지 똑같이.
예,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데를 선정하는 게
그 설계 업체는 좀 잘해요, 거기는?
좀 많이 다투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법을 얘기를 해요.
네. 음, 음,
이거는 안 된다. 근데 우리는 조건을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이런 조건으로 지어야 된다.
음,
그래서 굉장히 많은 회의를 하죠.
음,
예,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예, 설계를 그려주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기 시공사는 잘해요?
저는 이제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담당해서 짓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약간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얘기를 하면 그거 고쳐주는 거 중요하잖아요.
마감. 뭐, 그럼 됐죠. 네, 그럼 됐죠.
그래서 그걸 잘 진행하고 있어서 나름대로 좀 예, 만족스럽게 짓고 있어요.
어. 그러면 업체에서는 현장에 나와 있는 사람은 공사 감독이라고 그런 사람이 나와 있죠.
엔지니어가 나와 있고요.
나와 있어요.
저희도 이제 담당 엔지니어가 있고, 예, 그렇죠.
아, 여기도 있어요? GCS 담당 엔지니어를?
엔지니어 있고 그 근로안전 관리자도 있고 그쪽도 있어야 되고 우리도 있어야 돼요.
둘 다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둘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저희는 안전이 중요하고 해서 거기서도 나오게끔 계약을 맺고 저희도 그게 제대로 되고 있는지 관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그 엔지니어를 고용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예.
이 공사 때문에?
그렇죠. 맞습니다.
아, 계약직으로, 그러니까 1년, 2년 정도를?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여기 도질 검사를 해서 이 도질에 맞는 기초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 도질에는 그 기둥식 그 기초가 적합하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좀 예, 다른 형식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시공업체가 건물을 짓고 있는 동안에 여기 이제 수도 기초를 다 준비를 해서 멀어요. 여기서 한 200m 되죠. 저희 우물이 땅 속으로 이렇게 그 물이 와서 여기에 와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 가지고 있는 그 사용하고 있는 땅이 제일 높은 위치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모든 그런 시설들을 여기 물 공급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이제 배치하거든요.
어, 예?
그리고 아까 그 태양광이 있었잖아요.
예, 예.
태양광을 여기로 이제 연결할 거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이걸 이제 태양광으로 데피고 밤에는 심야 전기를 사용해서 하면은 저희는 이런 난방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엄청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대략 지금 한 달 예상하시는 거 얼마 비용 생각하세요?
저희가 한 400만 두 그릇 나오면 저희 계획이 이제 된 건데요. 지금은 태양광을 연결을 안 해가지고 한 달에 한 1,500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미 난방하고, 하고 이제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전기실이거든요. 그 메인 전기가 여기로 들어와요. 여기서 이제 보일러라든지 이런 것들을 데피고 나머지 교육센터에 사용하는 라인은 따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분리돼서 나가요.
예.
그러니까 전에는 교육센터 안에 보일러실이 있다 보니까 메인 전기가 들어오고 그것 때문에 그 안전 사고가
예. 음.
하라라. 저희는 태양광 인버터 독일
독일제.
SMA라는 유명한 걸 쓰고 있고요. 경사로, 저기도 경사로 만들 겁니다.
예. 아,
그래서 어디서나 장애인들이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설계하고
예.
오, 자. 여기는 우리 그 시공업자 엔지니어예요.
그러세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 저희는 이제 계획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커피숍을 할 겁니다. 그래서 교육생분들이 편하게 앉아서 커피 마시고 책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여기는 리셉션이 있을 거예요.
커피숍. 리셉션. 네.
리셉션이 있고 모든 그런 그 알림 시스템이라든지 뭐 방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묶여 있어요.
예. 네. 그럼 이쪽이 지금 남쪽인 거예요?
여기가 남쪽이에요.
이게 정남, 동남으로 지는 거예요, 이렇게?
네, 남쪽. 예, 예.
아, 예.
그래서 낮에는 여기 이제 햇빛을 잘 받아서 엄청 따뜻해져요.
햇빛이 그렇겠네요. 예.
들어올 수 있고 책상 없이는 100명 이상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크네요.
저희가 일부러 장애인 협회에서 사람 모시고 와서 휠체어 탄 사람이 와서 저희에게 조언을 해줬어요.
신경을 많이 쓰셨네.
여기는 이렇게 큐비 해가지고 두 개가 있습니다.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청소하기 쉽게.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2층 나가겠습니다.
네, 네.
여기 화장실이 되게 많거든요. 남자 여자 다 해서 7개가 여기 있어요. 근데 이 위층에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 교육센터가 허가나 이런 것이 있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예.
그거예요. 그래서 1인당 화장실 몇 개 그런 규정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한 겁니다. 아까 밑에도 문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게 그 장애인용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왜냐하면 계단을 타고 올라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를 이제 문으로 만들어서 1층에서 2층까지 그 장애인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올 수 있게끔 이제 계획하고 있어요.
음.
여기는 이제 헬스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그래서 여기 교육생들이 다양한 것들을 자유롭게 경험하고 갈 수 있는.
네.
앞으로는 저희 여기 축구장이랑 테니스장 이런 것도 계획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운동을 하면서 여가 시간에 뭐 바깥에 다 보여요.
아.
저희 농장도 보이고.
그 농장이 어느 거예요?
네, 저기 비닐하우스 있는데 농장 보이고, 예, 저기는 신목장, 자잘한 나무 심겨진.
아, 저기, 차차를 언제 심으셨어요?
예. 8년, 9년 되고 있는 것 같아요.
8년.
그래서 이제 가능한 이 교육생분들의 편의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다 숙소, 한국의 그 게스트하우스식으로 좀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나름대로 약간 럭셔리한 게스트하우스.
럭셔리한 게스트하우스로 바람직하네.
그래서 이제 방 하나에 한 6명이 들어갈 수 있게끔 2층 침대를 놔가지고.
예. 예. 예.
그러면 방이 꽤 많네요. 6명, 6명.
방이 한 15개가 한 50명은 그래도 좀 넉넉히 들어갈 수 있어요.
50명. 아, 8.
여기는 세탁실이에요. 왜냐면 이게 그 숙박을 하기 때문에 교육생분들이 사용하는 침구 뭐 이런 것들을 또 빨아야 돼서 고요.
아, 예. 이게 기본적으로 벽 두께가 어떻게 돼요?
벽 두께가 이게 60cm예요. 이렇게 다 해서 60cm가 되는 거.
아, 창은 어떤 걸 쓰세요?
이중창이에요. 이중 외경이라고 하는데, 예.
아,
그리고 이것도 다 바닥 난방이 돌아가는 거.
바닥 난방.
여기는 이제 2층 화장실, 2층 화장실도 남자 여자가 있고, 그리고 샤워실도 남자 여자 따로 돼 있고, 지금 타일 붙이는 작업 중이고, 여기는 이제 샤워실이거든요.
어, 음,
샤워실은 이제 남자 5칸, 여자 5칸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한 명당 한 샤워할 수 있는 시간을 한 10분에서 15분 하면은 아침 뭐 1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그 샤워를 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세면대도 많아요.
음, 음, 충분하죠. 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벌써 6개고, 아침에 40명이 생활을 하면서 한 번에 세수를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양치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 세수대를 좀 많이 이렇게 설치를 한 거고요.
음, 음,
여기는 2층 난방.
예,
이거 나중에 이렇게 마감을 할 거고요.
예.
네, 여기는 이제 남자 샤워실, 여기는 이제 여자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여기는 조금 작은 방인데, 왜냐면 교육 인솔자들입니다.
아, 멋집니다.
그리고 이 화재 예방 시스템, 알림 시스템 이런 것들을 많이 설치를 했고, 안에 실내 방송 시스템도 이제 되어 있고, 모든 방에다가 방송이 나가게끔 이제 설치돼 있습니다.
예, 화재가. 예.
그 한국의 연수원들을 많이 따라한 겁니다. <laughs> 이런 시설 방송 뭐 이런 거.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사무 공간은 있나요? 사무 공간?
아, 사무공간 있습니다.
사무 공간, 예.
네, 여기가 사무실이고 여기 한 10명이 앉을 거고요. 저기는 교육센터장 화장실은 엄청 크지가 않아요. 그냥 작은 방이고.
아, 아, 식사하고 계시네. 예.
예, 여기 업자들이 사용하고 있어서.
예. 여기서 10명이 근무할 예정이에요.
네, 10명이 근무하고 작은 회의 공간을 여기로 만들 거고요. 프로젝터 이런 거는 저쪽으로 붙이고, 아, 여기는 자료실이에요.
음, 음, 네.
자료실 겸 서버실. 저희는 광 케이블을 깔았어요. 인터넷 광 케이블을 깔아가지고 인터넷 속도는 이제 엄청 잘 될 거고, 그러니까 이 지역은 광 케이블이 없는 지역인데 다행히 모비컴의 광 케이블이 앞을 지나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좀 끌어달라고 해서 한 600m 광 케이블을 여기로 지금 끌어왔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커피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나가서 커피숍 뭐 이런 거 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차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이제 만들려고.
네, 그렇죠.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모든 게 처음부터 다 계획된 거라서 여기도 뭐 세면대를 만들 수 있고 배수구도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있고 이렇게 처음부터 다 계획한 거라서.
네. Septic tank가 어떤 걸 쓰시는 거예요?
저희는 septic tank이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 그러면은 용량이 퍼내야 되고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직접 만든 것이 있거든요. 아니요. 이게 이제 흡수식이에요.
식?
먼저 한 구간에 들어가서 액체가 두 번째 구간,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구간까지 가서 그 다음에 흡수되는 그런 시스템.
네. 아,
근데 여유만 되면은 저희가 아예 그 점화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런 걸로 하려고 좀 계획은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모든 방이 난방이고 이게 그 창거리 저기가 시내에 있을 때도 모든 방을 조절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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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역할.
아, 이거 완공되면 정말 대단하겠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 여기 외부 공사 시작할 거당 정리를 하고
저 건물은 이 공사를 위해 임시로 지어놓은 건가요?
원래 있었던 사무실이에요.
아, 저게 원래 있었어요?
원래 있었던 사무실이고요.
아.
이게 벌써 한 10년 된 거예요.
이 자르갈란트라는 지역은 원래 GCS에서 오랫동안 관리를 해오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몽골에서 2002년부터 이제 사업을 시작했고 그 이후로 계속 여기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육을 진행할 때는 몽골 전 지역에서 이제 교육생들이 오는데 주로 이 지역이 젖소 농업이 주인 지역이거든요.
졌어.
이제 젖소 농업을 하신 분들에게 좀 도움을 주려고 도모하려고 이제 사업 진행하고 있고 소 많습니다.
저를. 아, 이 소가 많아요.
25,000 마리가 되고요. 그 중에 암소가 한 12,000 정도 엄청 많습니다, 여기.
이렇게 많아. 소가 많아. 아.
저 밑에 유가공 공장도 있거든요. 저희 유가공 공장을 운영해서 그 도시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예.
아.
이제 환풍을 좀 수리를 해야 돼서 한 며칠 동안 좀 멈춘 상황인데 이제 이마트나 뭐 이런 데 노밍 이런 데 보시면 저희 상품이 있습니다.
납품을? 아, 그래요? 이름이 뭐예요, 상품명이?
알가라는.
알가?
예.
찾아봐야겠네.
이 골조가 다 올라갔잖아요.
네.
그럼 블럭 쌓기를 시작해요. 그럼 블럭 쌓기 팀이 엄청 지저분하게 쌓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바로 중단시켜가지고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다른 팀 붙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 팀이 계속 가요. 그래서 저희는 안 되겠다. 이거 블록을 바꿔야 되겠다. 왜냐면 블록이 일반 좀 싼 블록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울퉁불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맥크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맥크 블록을 선정해서 진행을 하니까 제대로 그게 다 틀이 있어서 잘 올라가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조정을 이제 했었고, 이거는 사실 이제 다 많은 팀이 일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추진한 거예요.
이분들이 약간 느려가지고 안 되겠다. 나는 알아서 팀들을 붙이겠다.
사장.
돈은 지출해라 해가지고 붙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추가 예산은 따로 안 들어갔어요.
추가 예산은 안 들어갔어요.
별로 안 들어갔어요.
추가 예산은 그 보일러실, 기계실.
보일러실만.
예. 근데 그건 별개의 그 저기라서.
그러면 여기를 하는데 디자인비, 건축비 싹 합쳐서 든 돈이 얼마예요?
이 건축은 24억 들은 거잖아요. 거기 더하기 뭐 설계비 이런 거는 한 5천만 돈 정도 됐을 거예요.
24억? 5천만. 오늘 진짜 진짜 많이 배웠네요. 사실 저는 막막했는데. 네, GCS 자르갈란트 현장에 와서 짓고 있는 커뮤니티 센터를 둘러봤습니다. 바트도르지 소장님이 한국말도 기가 막히게 잘하시고요. 건축에도 잘 아시는 설명을 잘해주셨어요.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우레탄 판넬인 줄 알았더니 우레탄 판넬이 아니고 그 콘크리트 골조에다가 블록을 쌓은 거라고 합니다. 네, 거의 완성 단계로 다음 달에 공식을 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요. 여러 가지 많이 배웠는데 여기서는 이 GCS 자체에서 엔지니어를 한 명을 고용을 해서 공사 감독을 하겠다 합니다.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대금을 지불할 때 한꺼번에 주지 말고 공사가 된 만큼 딱 나눠서 이렇게 주는 것 그런 걸 강조를 하셨네요. 네, 덕분에 아주 잘 배웠습니다. 저희 세 군데 조림기술교육센터도 잘 짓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간접부장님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갑자기.
원래 갑자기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GCS는 GCS라는 거를 모르고 오래전부터 아는 데인데 GCS라는 걸 몰랐어요. 근데 오늘 이제 알게 됐고, 뭐 건물은 잘 짓고 있고요.
아, 네.
뭐 역시 건축 자재 상승돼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간이 연장됐다고 하는데 그래도 나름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은들아 오늘 어떻게 보였어요?
재밌게 잘 봤는데요.
네.
그 공사할 때 사기 안 당하려면 꼼꼼히 열심히 봐야 된다.
<laughs> 아, 오케이.
그걸 배웠죠.
예, 맞아요. 좋은 거예요. 우리 산사를 어떻게 봤어요, 오늘?
저요? 건축을 건조도 모르는 저한테는 되게 신기했어요. 좀 난 좋은 경험했던 것 같아요.
아, 좋은 경험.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오늘 아주 잘 봤습니다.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배운 것들을 잘 참고해서 저희 조림기술교육센터 짓는데 잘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울란바토르로 돌아갑니다. 소스.